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흑돌 두 점과 백돌 넉 점 이제 수상전을 하고 있는데요. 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고요. 흑은 하나, 둘, 셋, 네 수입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이제 수를 줄이는 수상전을 하면 이제 당연히 흑이 한 수 부족으로 잡히게 되겠죠. 하지만 흑은 어디를 차지하고 있느냐? 이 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귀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는 어쨌든 이 수상전을 할 때 엄청난 이 어드밴티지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그렇다면 이제 흑의 첫 번째 수 어디가 떠오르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비슷한 거의 같은 생각을 하실 텐데, 일단 이런 상황에서 이제 흑이 수를 늘리려면은 여기 밀고 들어가는 이런 걸 생각을 하죠. 자, 이때 만약에 백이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면은 이거는 진짜 코도 안 풀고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있는 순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가 됐기 때문에 이건 수를 그냥 줄여가면은 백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은 이제 요렇게 두는 것이 거의 강요된 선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백이 막으면 흑이 단수치고요. 그럼 이제 백이 이렇게 이어버립니다. 자, 여기에서 어쨌든 이제 흑이 요 귀가 이렇게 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수를 줄여가는데요. 흑이 여기를 두면 백이 이렇게 이제 꼬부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흑이 이렇게 둘 때 백이 밀면은 흑이 막아가지고 이건 이제 한 수 차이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때는 이제 백에게 아주 멋진 이러한 수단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옆으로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흑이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게 패가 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흑이 백을 잡으러 가는 방법 중에 이제 여기를 틀어막는 방법도 있는데요. 요것도 패가 나게 됩니다. 물론 백이 여기서 이렇게 단수 치고 흑이 젖혀서 이렇게 두면은 이거는 자연스럽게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지만, 이때는 백이 뭐를 두느냐? 바로 여기를 이렇게 붙여버립니다. 그래서 흑이 이걸 이으면 이제 백이 빠지고요. 젖히면은 단수 치고 따내면 먹여쳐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흑은 어디를 두느냐? 바로 가만히 이렇게 젖히는데요. 그럼 백이 먹여쳐서 흑이 따내고 요 형태는 이제 패가 나게 되는 거죠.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밀기만 해도 패는 나는데, 하지만 이때는 이 흑이 백돌을 다 잡을 수 있는 아주 이런 멋진 이런 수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이곳을 가만히 이렇게 끊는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요.
흑이 여기를 끊으면 백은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칩니다. 이걸 뭐 둘 수밖에 없죠. 이때 흑의 다음에 한 수가 중요한데 여기서 아주 깔끔하게 잡아버리는, 백돌 잡아버리는 수가 있어요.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단수 치고 뭔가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그냥 백이 이어서 이거는 오히려 막 이런 식으로 마구잡이로 두다가는 흑이 다 잡히게 됩니다. 예, 흑은 이 끊어둔 이 한 점을 이제 잘 활용을 해서 이 백돌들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자, 그 수가 어디냐 이거죠. 그 수가 어디냐. 자, 그거는 바로 이렇게 요렇게 이제 빠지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흑이 빠지면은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오는데요. 만약에 흑이 이걸 단수 쳐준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버티겠다 이거죠. 젖히면은 붙이고요. 요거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건 물론 이제 한 수 늘어진 패긴 하지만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아주 잘 둬야 되는데 백이 반항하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딱 반항하기 좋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젖혔을 때 따라서 젖혀 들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데요. 만약 이제 백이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밀고요. 붙이면은 꽉 잇고 이으면 잇고 따내면은 단수 쳐가지고 마찬가지로 이 백돌 7점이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럼 이렇게 두면 어떻게 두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게 단수 치면 메우고요. 요거는 얼핏 봐서는 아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때는 흑이 어디를 두느냐, 그냥 이건 뒤에서 메워버리면 그만이죠. 이거 수상전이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흑이 여기를 둬가지고 이제 패가 난 거지, 그냥 메우면은 넉넉하게 뭐 두 수 차이로 잡았습니다. 심지어 백이 붙일 때 손을 빼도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 형태는 지금 이렇게 흑이 되면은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밖에 안 되고 백은 다섯 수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여기서 이 끊는 수를 둬가지고 수를 한 수 늘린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되느냐, 백이 이 자리로 바로 옷 메우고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이 끊어둔 한 점 때문에. 만약에 흑이 이거를 먼저 이렇게 두고 막을 때 끊었다 그러면 백이 뒤에서 쳐버립니다. 예, 이렇게 치질 않죠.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이 끊는 단점을 이용해서 수를 한 수 늘리는 이러한 문제였습니다. 이게 이제 실전에서 정말 많이 사용되는 이러한 수법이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나의 것으로, 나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